쿠팡에서 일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뭘까요? 안녕하세요. 하루노동입니다. 제가 5년 동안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은 뭘까요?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전에 일반 사무직으로 오래 일한 저로서는 좀 낯선 단어들에 놀라곤 했습니다. 1. 사원님. 쿠팡 물류센터에서는 서로서로를 사원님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누구 사원님 너무도 자연스럽게 부르게 됩니다. 사원님, 사원님, 절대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 일했던 다른 택배회사에서는 대뜸 반말에 상욕까지 늘상 들었던 것에 비하면 너무나 좋은 문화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처음 택배회사 물류센터에서 일했던 때가 40대 중반이었는데 그때 30대쯤 돼 보이던 남자가 다가와 어깨를 툭 하고 잡더니 몇 살이야? 처음이야? 하고 묻던 장면이 생각나네요. 정말 기분 나쁜 기억입니다. 2. 이따 봐. 저는 지금도 물류센터에서 야간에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퇴근할 때 많이 듣는 말이 이따 봐입니다. 내일 봐가 아니라 이따 봐입니다. 새벽에 퇴근을 하니 몇 시간 후에 출근할 때 다시 보자는 뜻으로 하는 말입니다. 그날 퇴근하고 또 몇 시간 뒤에 또 다시 봐야 하는 야간 근무조에게는 늘 들리는 소리입니다. 3. 며칠째야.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 자주 듣는 말입니다. 동료들끼리 서로에게 언제 쉬는지 물으면서 오늘 며칠째 일하는지 묻는 것입니다. 쉬고 나온 이후로 며칠째 연속으로 일하고 있는지 묻는 것입니다. 또 동시에 언제 쉬는 날이냐고 묻는 뜻이기도 합니다. 대답은 어제 쉬는 날이었다면 응, 오늘 첫날이야, 어제 쉬었소가 대답이 되겠네요. 4. 오늘 메뉴 뭐야? 말 그대로 오늘 식사 메뉴가 뭐냐고 묻는 말입니다. 일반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쿠팡에서도 3, 4시간 정도 일하고 나면 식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식당에 가서 외부 업체에서 차려놓은 메뉴에 따라 각자 개인 취향으로 뷔페식으로 자신이 떠서 식판에 식사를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홈페이지에 식사 메뉴가 매주 새롭게 올라오고 복도에도 붙어있으니 기다리는 맛이 납니다. 업무가 늘 반복적인 일만 하고 업무 시간에는 개인적인 일을 이야기하기도 힘들고 일만 계속하다가 중간에 식사 시간에 쉬면서 식사를 하니 몸쓰는 근로자에게는 역시 식사 시간이 제일 기다려집니다. 사무직 일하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점심 식사 시간이 되어도 오전 시간을 너무 바쁘게 보낸 나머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있다가 점심시간이 늦어버리는 일도 간혹 있기도 하지만 이런 몸 쓰면서 반복적인 일을 하게 되면 계속 시계만 보게 됩니다. 그나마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시계도 안 달려 있어서 너무 시간이 안 가기도 했죠. 시계가 달린 것도 최근의 일입니다. 5. 어제 물량 많았어. 출근해서 어제 쉬고 오늘 나온 사람이라면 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내가 어제 쉬고 오늘 출근했어도 동료를 만나면 이 질문을 가장 먼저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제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묻는 말입니다. 어제 일이 많았다면 오늘은 좀 한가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묻는 말일 거고, 아니면 어제도 바빴으니 바쁜 시기라면 오늘도 계속 바쁜 상황인지 분위기를 묻는 질문이겠죠. 쿠팡에 처음 일하러 가시나요? 그럼 주변 동료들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같은 정도면 물량 많은 건가요? 오늘 업무량은 1에서 10 중에서 몇 정도 되나요?
이따 봐요.